훠궈가 먹고 싶을 땐 하이디라오에 간다. 하이디는 해저, 라오는 건지다니까. 하이디라오는 해저에서 건지다라는 뜻이다. 하이디라오에서는 최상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 환영 인사는 기본. 안내받은 자리에 앉으니 앞접시, 젓가락, 무류지를 갖다주고 탕 국물이 튈 것에 대비해 휴대폰 넣을 지퍼백과 앞치마를 챙겨준다. 저 빨간색 네모난 물건은 휴대폰을 닦는 무류지이다. 무료 음료 중에 매실주스를 고른 건 탁월한 선택이었다. 음식 주문은 테이블마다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한다. 밑반찬, 죽, 과일 등은 셀프로 가져와도 되고 그것도 귀찮다면 종업원에게 부탁한다. 하이디라오에는 열한 가지의 훠궈 탕이 있는데 취향에 따라 한 가지에서 네 가지 탕을 골라 주문한다. 이번엔 두 가지 탕을 주문했는데 서너 가지 탕을 주문하면 이렇게 네 칸짜리 냄비가 나온다. 이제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어 볼까? 소스 재료만 서른 가지 정도다. 어떤 것들을 섞어볼까? 안 매운 소스와 매운 소스 두 가지를 만들어 봤다. 주문한 식재료들이 차례차례 나오는 가운데 빨간 마라 훠궈부터 보글보글 끓기 시작한다. 내가 좋아하는 모든 버섯도 푸짐하게 나왔다. 재료들을 투하, 살짝 데친 후 건져서 소스에 찍어 먹는다. 마라 훠궈에서 건져낸 재료를 먹고 입안이 얼얼해지는 건 바로 이 동글동글한 화자오라는 열매 때문이다. 혀가 점점 마비되고 있다. 매실주스와 맥주를 마시자. 맛있다. 와우, 하이디라오에서 볼 수 있는 공연이다. 이 멋진 공연을 보려면 扯面을 주문하면 된다. 하이디라오에선 종업원들이 수시로 식탁을 오가며 빈 그릇을 치워주고 탕의 거품을 걷어주고 음료잔을 채워주며 무류지를 갖다준다. 그래서인지 하이디라오는 언제나 만석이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에 나온 해바라기 씨와 사탕과 이쑤시개, 식당에서 나올 때 받은 작은 선물, 과자다. 지금까지 내돈내산 친절 서비스의 끝판왕 하이디라오 이용 후기였습니다. 火锅,
火锅，
火锅를 먹다.
吃火锅，
火锅탕,
锅底，
장, 소스.
酱。
건져 먹다.
捞着吃。
살짝 데쳐 먹다.
涮着吃。
찍어 먹다.
蘸着吃。
탕이 끓어요.
汤开了。
거품을 걷어요.
撇沫。
탕 좀 더 넣어주세요.
加点儿汤。
불을 좀 세게 해주세요.
火调大点儿。
불을 좀 약하게 해주세요.
火调弱点儿。
되었어요.
烫伤了。
큐알코드 스캔해서 음식 주문하기.
扫码点餐。
주문하기.
下单。
결제하기.
结账。
맵고 얼얼하다.
麻辣。
화자오, 산초 열매.
花椒。
간단한 반찬.
小菜。
식재료.
食材。
음료.
饮料。
과일.
水果。
해바라기씨, 호박씨 등.
瓜子。
종업원.
服务员。
서비스 태도.
服务态度。
앞치마.
围裙。
휴지.
纸巾。
물휴지.
湿巾。
이쑤시개.
牙签。
지퍼백.
密封袋。
작은 접시.
碟子。
접시, 쟁반.
盘子。
숟가락.
勺子。
젓가락.
筷子。
공용 숟가락, 공용 국자.
公勺。
공용 젓가락.
公筷。
국자.
汤勺。
구멍 뚫린 국자.
漏勺。
누들쇼.
扯面表演。